안녕하세요, kongalmam입니다. 제가 시험관을 3차까지 실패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근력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절실히 들더라고요. 그 전부터 운동을 해야지 해야지 하기만 했지 실질상 안 하게 돼서 이번에는 방금 영상에 보셨던 케틀벨이라는 주전자 모양의 운동기구를 가지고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하는 동작은 커틀벨 스윙이라는 동작이고요. 사실은 제가 전직 트레이너 출신입니다. 참 부끄럽게도 지금 현재는 보시는 영상의 왼쪽 모습이 현실이고요. 오른쪽에 프로필의 우측에 있는 사진은 과거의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저 운동을 한다 해서 지금 이 프로필 사진처럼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저 정도 몸을 만들려면 식단도 필수로 해야 되지만 몸에 무리가 많이 오는 편이라 지금은 시험관 준비를 목적으로 그냥 건강해지기 위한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전신 운동을 부위별로 나눠서 하기엔 아직은 제가 체력이 많이 안 된, 갑상선 암 수술 이후 체력이 많이 좀 쇠약해져서 힘든 것 같아서 쉬운 거부터 이제 차근차근 운동을 늘려가자 싶어서 커틀벨 스윙이 전신 운동에 좋기 때문에, 그리고 근력 운동이 되기 때문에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첫날은 20개씩 2세트, 그러니까 40개만 해도 저렇게 많이 힘들어 지쳤고요. 다음날은 30개, 30개, 20개, 80개를 했고, 요즘은 30개, 30개, 30개에서 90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아까 앞에서 봤었던 사진처럼 몸이 됐을 때는 사실 커틀벨 스윙을 12kg에서 16kg까지도 했는데, 암수술하기 전부터 제가 운동을 안 했기도 하고, 암수술하고 나서도 체력이 많이 안 돼서 운동을 끊었다기보다 운동을 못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러다 보니까 안 하던 운동을 하려고 보니까 제자리로 돌아간 거예요. 아무리 제가 16kg, 20kg를 들었던 사람이어도 안 하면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거. 사실은 임신 준비를 하면서 이제 맘 편하게 스트레스 받지 말자 하면서 다이어트를 중단을 했는데 오히려 이제는 살이 너무 쪄서 그게 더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애도 잘 안 생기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다시 큰 맘을 먹고 케틀벨 스윙부터 시작하자 해서 시작했습니다. 사실 전날 이제부터 다이어트 해야지 마음을 먹고 커틀벨 스윙을 열심히 하고, 다른 때 같으면 60개 치킨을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마 60개 치킨을 시켰을 거예요. 근데 운동을 한 게 너무 아까워서 전날은 뜨레주르에서 사놓은 샐러드랑 샌드위치 반쪽이랑 오렌지에이드를 먹었어요. 물론 그것도 보면 칼로리가 낮진 않아요. 근데 치킨보다는 낫죠. 근데 역시나 운동을 어설프게 했는지 갑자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러니까 근력 운동을 빡세게 하면 입맛이 떨어지는데 어설프게 하면 꼭 배가 고프더라고요. 결국은 라면을 먹은 건 안 비밀입니다. <laughs>